서울일보 삼 면에서 배태식 기자가 전하는 소식입니다. 김동연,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공약을 가장 잘 이행하는 광역자치단체장에 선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아, 이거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그 공약을 가장 잘 이행, 이행했나 봅니다. 음, 그래서 광역자치장 중에서 공약을 잘, 제일 잘 이행한 그 단체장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로써 김 지사는 최우수 등급인 에스에이 등급을 받았다고 하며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삼 년 연속으로 최우수 평가를 받게 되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삼 년 연속 에스에이 공약을 가장 잘 이행하는 경기도지사로 뽑혔나 봅니다. 이게 얼마나 공약을 그 이행하지 않으면 공약을 잘 이행하는 단체장한테 단체장을 선정하고 이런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거 안 해도 공약을 잘 이행하는 그런 그 단체장들이 됐으면 합니다. 또 국회의원들이 됐으면 하고 대통령이 됐으면 합니다. 그렇다고 당선되려고 택도 없는 공약 등을 막 내뱉는 그런 정치인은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또 한편으로 들, 들기도 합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경기도는 공약 이행 완료 분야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종합평가에서 에스에이 등급을 획득했으며 주민소통 분야에서도 우수한 평가를 받았다고 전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에스에이 등급을 받은 광역, 광역지자체는 서울, 부산, 광주를 비롯해 아홉 곳이며 경기도는 도지사 임기 내의 계획 대비 재정 확보율 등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김 지사는 도민과의 약속이 최우선이라고 하며 남은 임기 동안 공약을 성실히 이행하여 경기도를 더 발전할 수 있게 만들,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배태식 기자가 전하고 있습니다.